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명입니다. 2022년 3월 28일 월요일 선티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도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격리면제 첫 주말 인천공항에 긴 행렬이 섰다고 합니다. 한눈에 봐도 비즈니스는 아니고 관광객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해외여행은 급증할 것이고요. 영종도 부동산의 호재입니다. 제가 작년에 추천했던 운서역 아파트를 사신 분들께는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자, 1주택 보유세 작년보다 최대 35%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여야가 2020년 수준으로 공시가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이 낮아야지 부동산이 안정이 됩니다. 5년간 다주택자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는 선동에 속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5년간 다주택자가 지속적으로 감소했음에도 집값이 5년간 지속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를 더 규제하고 세금을 더 늘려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참 경험을 하고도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사람을 보면 참으로 답이 없습니다. 잠실주공 보유세 2020년 공시가 때는 836만원, 정부안 때는 1126만원이다. 자, 다주택자는 보유세 경감의 효과를 못 보고요. 공시가 비율 조정 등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다주택자의 종부세가 낮아져야 부동산 가격이 안정이 됩니다. 다주택자가 늘어야 주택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무주택자만 집을 살 수 있다면 미분양의 리스크가 상승하고요. 미분양에 대한 리스크가 상승하면 건설사는 분양을 축소합니다. 자, 가계대출 석 달째 감소, 비상 걸린 은행들 대출의 빗장을 푼다고 합니다. 자, 금리 오르고 DSR 규제 강화로 대출 한도 자체가 크게 줄어서 전세금 80%까지 대출을 늘린다고 하는데요. 가장 안전한 대출은 부동산 담보대출입니다. 대출 금액도 커서 부동산 대출은 은행의 가장 큰 수익원이 됩니다. 은행은 돈 장사를 하기 위해서 대출의 빗장을 계속 풀 것입니다. 자, 부모님과 돈 거래 차용증 쓰면 증여세를 안 낼까?
자, 지금 보면은 증여세법에서는 빌려준 돈에 대해서 연 4.6%의 이자를 부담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들은 이자를 낼 때 이자 소득세 27.5%를 원천징수해서 다음 달 10일까지 납부를 하고 다음 연도 2월에 아버지의 인적사항을 기재한 지급명세서를 세무서에 내야 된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이자의 원금과 다른 금융소득을 합한 금액이 연간 200만 원을 초과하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고요. 만약 아들이 이자소득세를 원천징수해서 납부하지 않았다면 아버지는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한다. 너무 복잡하네요. 자, 10년간 부모 자식 간에는 5천만 원 증여는 비과세입니다. 또한 부자지간에 돈을 빌리는 것이 불법이 아닙니다. 차용증 확실히 쓰고 매달 이자를 지급하면 됩니다. 은행 이체 등으로 반드시 근거를 남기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인천 검단, 화성 비봉, 수도권 신도시 택지 분양을 노려라. 자, 5월까지 인천 서구, 경기도 화성시, 파주시, 오산시에 아파트가 이렇게 공급이 되는데요. 위치적으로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 택지지구 분양 추천드리고요. 대출 여부를 보면서 미분양이 나온다면 여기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입니다. 자, 경북 포항의 27일 사진인데요. 기온이 20도까지 오르면서 서퍼들이 파도 타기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자, 포항에는 봄이 아니라 이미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자, 휘발유값 2,428원, 경유값 2,450원. 자, 휘발유보다 비싼 경유가 되었습니다. 자, 휘발유보다 경유가 더 비싼 초유의 사태입니다. 하이브리드와 전기차의 인기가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활동에 쓰이는 기름이 경유이니 건설 원가는 더 상승할 것이고요. 분양가도 더 상승할 것입니다. 연봉 1억 찍은 게임 업계 올해는 잔치가 없다. 히트 상품이 없다는 얘기죠. 자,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넷마블, 펄비어스, 카카오 게임즈 이런 회사들이 연봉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주로 판교와 구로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는 기업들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게임사가 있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반드시 상승 탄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광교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인공 오로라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로 지친 분들께 위로와 희망을 주는 취지로 오로라 쇼를 기획했는데요. 4월 3일까지 하루에 두 번씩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광교가 점점 더 좋아진다는 그런 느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스페셜 리포트입니다. 윤석열 5년 부동산 규제 완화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다주택자 양도세 일시 감면, 청약제도 개편 우선순위를 둔다고 하는데요. 자, 대통령이 바꿀 수 있는 것이 있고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초과이익 환수제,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임대사업자 부활 이런 것들이, 그리고 보유세 취득세율 인하, 재산세 종부세 이런 것들이 2024년 총선까지는 쉽지 않다는 것이죠. 300석 중에서 이미 174석을 민주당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2024년도에 국힘당 쪽에서 과반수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당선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대통령은 바뀌지만 규제가 다 풀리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규제가 지속될수록 임대가가 상승할 것이고요. 임대가의 상승은 매매가를 밀어올릴 것입니다. 하락의 시기가 더 늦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잠실 마이스, K-팝, 뷰티, IT의 집약 공간이 될 것이다. 네, 김현호 DH 건축 대표인데요. 잠실 마이스를 전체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잠실 마이스는 상상 이상의 공간이 될 것이고요. 제가 작년에 잠실 본동에 오피스텔 투자를 추천드렸는데요. 투자하신 분들께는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자, 대선 후 첫 사전청약 4,500가구 쏟아진다고 합니다. 네, 사전청약이 쏟아진다고 해서 이것이 입주 물량이 아니죠. 사전청약은 아무리 쏟아져도 집값이 안정되지 않습니다. 소음 가득한 인천대로 5년 뒤에 녹색 숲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인천 숲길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지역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인천에서 시작해서 주안 산단까지가 2024년까지 1차적으로 완성이 될 것인데요. 자, 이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에게는 좋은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인천대로의 소음, 분진, 단절의 악재가 공원이라는 호재로 바뀌게 됩니다. 소음, 분진이 사라지고 이동이 자유로워집니다. 인천대로 인근의 아파트는 가격이 상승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3월 28일 월요일 선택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